4코트 춘천지인 강릉 강산, 6코트 속초 퍼펙트 횡성한우, 8코트 춘천 파워원 원주그린, 9코트 정선 히트 화성아트, 10코트 다코스 원주 유로, 8코트 춘천 파워원 원주그린, 9코트 정선 히트 화성, 11코트 원주 명성 춘천 한성 경기하겠습니다.
네, 8강입니다. 원주 용수골 써니 청대 대전 스카이 엔젤스가 8강 3세트에 왔네요.
50대 3파워 싱싱클럽 3번 엄지종 한 분씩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1세트 엔젤스가 이겼고 방금 보셨다시피 2세트 네, 원주 써니가 이김으로써 지금 이제 3세트 들어갑니다. 네, 가까운 쪽 대전 스카이 엔젤스, 건너편 원주 용수골 써니 청. 아유 추워라. 언제 들어가십니까 게임?
이제 추첨해서 좀 들어가야죠.
곧 들어가죠. 네, 오늘 안산 족사모도 멀리 경기도 안산에서 우승하러 왔는데 지금 잠시 쉬면서 네, 우리 여성 족구를 네, 감상하시겠습니다.
예, 오늘 7회 원주 시장배 초청 족구대회입니다. 예, 여성부 오늘 상당히 좀 많이 출전했는데, 강팀들이 다 왔습니다, 오늘.
올라올 팀은 다 올라왔어요.
예.
이야, 좋네요, A킥. 김기한 선수 보는 것 같아. 뛰어차기는 아니지만, 그쵸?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각이. 네, 형님도 아까 보니까 A킥이 장렬 장렬 했는데, 와, 류경숙 아주 좋네요.
33파워 대표자분 본부서로 오세요.
17번 선수,
추첨하겠습니다.
류경숙 선수.
33파워 대표자분 본부서로 오세요.
아주 보호안경도 쓰고, 멋집니다, 아주.
추첨하겠습니다.
정말요.
멋지고, 유연하고 아주.
몸도 잘, 네, 날씬하고 공격수로서 갖출 건 거의 다 갖춰가는 중입니다. 네.
여기 스카이 엔젤스, 킬러분, 명수 선수, 아우, 상당히 유연성이 있어요.
이명숙 선수죠. 네. 네.
몸매도 뭐라 그러면 안 되고,
몸매도 좋고 파워도 상당히 좋고 투지 어떤 기술력 뛰어납니다.
예. 그러니까, 족구는, 몸이 유연하면 좋죠.
1대1. 와, 김연타 저 잡기 어렵네. 스카이 엔젤스 자수비도 베테랑인데 실점을 허용하고 마네요. 류경숙 선수가 잘한다는 거죠. 네, 역시 공격수가 수비수보다는 우위입니다. 항상. 저는 수비, 기한이 형님은 공격수세요. 네.
여기 11월 12일, 완전 늦가을 정치.
와,
저 산에 저 단풍 아주 멋지게 지었고, 날씨는 약간 서늘하지만 족구 선수들이 아주 열기만큼 이 추위가 신경 안 씁니다.
단풍 아주 이쁘죠? 네. 하기 딱 좋아요, 지금. 예, 녹이죠, 녹이죠.
이 족구를 이렇게 심취하다 보면은
네, 저 보는데도 열이 납니다.
추위 같은 건 아예 생각도 안 합니다.
즐겁습니다.
그만큼 족구가 멋진 운동이라는 거를 여기서,
와, 또 장렬하네요.
이야, 상당합니다. 저 A킥은, 어우, 뭐, 최강부가 수비서도, 못 잡을 수 있는 그런 상당한 좋은 킥을 갖고 있네요.
못 잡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중계를 하다 보니까 최강 여성부라고 하는데 최강부하고 동격이죠.
17번에서.
그 부에서는, 여성부에서는 진짜 최강부보다 더 잘합니다.
원주에도 상당한 실력을 가진 팀이 있군요. 먼저, 원주 쪽에서는 별로 두각을 못 나타냈었는데,
네, 써니. 용수골 가든이 후원합니다.
오늘 보니까 상당한 실력을 갖추고 있어요.
와! 네, 3대3.
3대3.
오, 박빙이네요.
스카이 엔젤레스도 전통이 약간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럼요. 상당히
그걸 맞아가지고 용수골 가든 지원받아서 써니팀, 맞서서 하는데 지지 않습니다.
상위권 팀. 네. 네, 맞습니다.
3세트 3대3 똑같이 가고 있네요.
그러게요. 막상 막하. 자, 이제 기회가 오는데 리시버 좋았죠?
자, 좋았어요. 좋았어요. 야, 좋아.
다이렉트로 차나요?
자, 이번 페인트.
바운드하고 페이크. 네.
오, 다시 참보, 다시 참보, 다시. 다시. 예, 예.
났다. 아, 2구의 중요성. 아, 초구 2구. 공격수는 저럴 때 좀 애매하죠.
아,
1, 2구가 덜 도와줄 때. 이거 그냥 넘기기도 애매하고.
애매합니다. 그냥 넘겼는데, 그냥, 어떻게, 아웃.
약간 흔든다고 중계.
이게 상당히 좀 힘이 좀 빠집니다.
네.
저도 킬러지만 저렇게 아웃될 때, 야,
네. 그래서 우리 수비수들은 진짜 절차 탕마에서 리시버를 갈고 닦아야 합니다. 초 A급을 주지 않으면 힘들죠, 살아남기 요즘은.
아, 좋았어요, 이번에. 아,
아, 스위치가 안 됐네요.
이제 리시브의 중요성이 지금 바로 나타났어요. 리시브가 좋으니까 세타 잘 올라갔죠.
네. 그렇죠?
공격수 바로 A각 쪽으로, 야, 깨끗하게 한 점 바로 올라갑니다.
아,
어우,
저럴 때 자수비를 이뻐하겠네, 우리 공격수들은. 네.
5대3.
2점 차로 벌립니다.
네, 앞섭니다. 자, 서브 아주, 서브 좋고.
좋다. 딱 들어가죠?
아, 리시브 그런대로 됐어요. 에헤.
아,
세타. 다시 찬스 왔어요. 다시 A킥. 아, 페인트. 아.
빠르네요. 공격 수비 좋고. 자, 멀다, 멀다.
자. 오우, 야.
네, 먼 거 긴 페인트는 세타가 도와줬고.
다시. 예, 바로.
넘었다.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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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빼고.
이거, 이런.
아, 이 보이지 않는 범실이 나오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사사하지마.
아.
오, 순식간에 더블 스코어가 되네요.
애니팀.
아, 타임 불었습니다. 타임.
아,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화이팅을 해야 됩니다. 좀 날씨가 추울수록 화이팅을 해야 되고, 서로 으쌰으쌰 해야 됩니다. 자, 뭐, 날씨는 약간 서늘하지만, 족구공은 잘 칩니다.
여성분은 화이팅이 남자보다 좋아요.
아, 오, 야, 야, 바로, 바로, 됐어. 살았어, 살았어.
와, 졌죠?
아, 끝까지 공을 봐야 됩니다.
초구, 2구.
끝까지, 끝까지. 다시. 아우, 야.
와, 전우님 잘하죠. 네.
야, 잘 올라갔어요, 이거. 잘 올라갔어요.
왼발.
야. 야, 야, 이렇게
와, 오. 야, 순식간에 7대3.
스카이 엔젤레스 화이팅 넘치게, 아, 수비 잘하더니만 이게, 바로 득점으로 연결시켰어요.
아, 우수비 누님 잘하셔요. 네.
이거 보이는 순간, 아, 17번 주장이 아까 뭐 오바 정도, 그거를 지금 요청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 합의심 요청. 통역이 필요할까요? 저분, 그러게요. 어느 나라 말로 할까요? 분명히 외국인인데, 야, 원주시 족구협회 자원이 풍부하군요.
한국말은 잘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어필을 못 하겠네요. 이게 중립.
족구 부심 정도 볼 정도면은 족구에 상당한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네. 외국인이라서 이거 어필 두 번은 못 하겠네.
아하하.
네, 공정할 겁니다. 제3국.
그래서 부심 보는 거 보니까 상당히 고생하는 것 같은데 아직 식사도 안 한 것 같아요. 저 심판.
아, 그렇습니까?
아, 식사들 했는데 이게 3세트까지 가는 바람에 지금, 야, 이거 또
이야, 좋네. 이야.
연타, 네트 맞고 가는 연타.
아, 토스의 가교 역할. 스카이엔젤스 세타 상당히 좋습니다.
아우, 8대 3으로 코트 체인지를 하겠습니다. 8대 3.
이거 3세트에 벌어지네요.
점수 5점 차이.
네, 김기한 수석 해설위원님 말씀대로 스카이엔젤스의 전통이 빛나네요.
아, 그렇죠.
우리 신예, 용수골 써니 선전하고 있지만 조금 버거움이 느껴지는 시점이네요. 아, 여기서 어떻게 극복을 해야 할 텐데.
서로 화이팅을 지금 아주 약간 더 힘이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화이팅도 하고 서로 다독거려줘야 되는데 조금 엔제 스카이 아니지, 원수골, 용수골 가든.
내서 후원하는 써니.
아, 써니 팀들은 지금 약간 화이팅이 부족해요.
영화 있지 않습니까? 써니.
지금 하고자 하는 의욕이 지금 약간 점수 차이가 좀 벌어져서 조금 침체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에헤.
아웃이네요.
아하,
아.
아웃.
자, 더블 스코어까지 따라 붙었네요.
하나 따라 붙였어요. 족구는 한순간입니다. 한순간.
네, 몰점이 있죠, 몰점.
한순간 방심하면은 아주 끝까지 밀립니다.
네, 끈을 다 잡아내고.
밀려, 밀려.
자, 정신도 가다듬고. 아, 서브 묵직하게 좋네.
아, 서브. 서브 좋고. 아,
아, 수비 좋죠?
자, 다시 바로, 바로, 바로. 넘기고.
네, 넬리 이어갑니다.
자.
초구 좋다, 부드럽게.
아,
아, 범실이 나오네요. 8대5!
8대5. 아, 지금 스카이 엔젤레스 시타가, 좀 재밌는 게 있는데요. 자세가 상당히 좀 특이합니다.
네, 네네.
시타 자세가. 아, 양팔을 벌려서 그만큼 뭐, 균형을 잡겠다는 그런 뜻인데, 지금 자세 한번 보십시오.
안정감.
지금 시타 자세. 자, 팔 다 벌리고, 자, 딱 벌리고, 딱.
좋어요.
아, 자세가, 아, 좀 특이합니다. 그래야 공이 잘 올라가네요. 어쨌든 간에. 자, 바로.
와! 와!
교통사고가 봤지?
9점!
우리 본선 대진표 나왔어.
나왔어?
33파워하고 또 붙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욜로.
옆에 나 있는 원래? 아, 3단 파워요?
33파워가 남았어. 욜로니까 욜로도 뺑기를 잘 안 넣는 편이니까.
그래서 아까 선 이제 풀리고 하면 대충 누가 그잖아요.
아, 9대6.
본선에서는
아우. 그건 승부가 돼요. 이게 지금 다 거기 준결승이라고. 거기 준결승이고. 올라가면 또 준결승 올라가는 거리인데. 자, 자신있게 까야 됩니다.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 자신있게. 자, 지금 찬스볼 왔어요. 자신있게. 아, A가 잡았어요. 자, 좋고.
기본기들이 뛰어나네.
야, 이거. 넘어갔다.
순발력까지 겸비했고.
아, 9대6. 이거 중요합니다. 이걸 점수를 내냐, 못 내냐. 그래서,
아, 이게 넘어가지 않네요. 아, 네, 10대 6.
10대6. 아, 이 한 점. 야, 상당한 중요한 점수였었는데.
지금, 네, 스카이엔젤스는 유리해지고, 원주 써니는 여기서 좁혀야 합니다. 더 벌어지면, 네, 분위기상, 네, 승리와 멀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우, B각, B각.
와, 좋다. 이걸 잡나요?
아, 어우.
오케이, 성공. 아, 투지는 좋네요. 끝까지. 자, 10대 7.
야,
다시 희망이 살아납니다.
17번 써니 선수. 아우, B각 멋지게 깠네, 멋지게.
네, 멋지네요. 불씨가 살아났죠? 10대 7.
아,
아, 우리 수석해설 위원님 말씀대로.
10대 8.
와. 네, 아까 그 중요한 포인트에서 이김으로써 10대 8까지 따라 붙습니다. 또 이 점도 중요하죠. 네. 네, 공격수의 책임감. 네, 멋지죠?
잘 올라왔어요. 잘 올라왔어. 이거,
아, 네. 네트의 도움으로 한 점 더 벌립니다. 아,
세타가 지금, 약간 적극성을 띄었으면은 약간 어떠하지 않았나, 지금.
석점차.
아, 조금 아쉬운 경기가 또 나왔어요.
아웃인가요? 아, 11대 9. 두 개.
11대 9. 11대 9. 아, 서브. 아우, 자꾸 벌써 두 개째나 지금 실수를 했는데.
바람도 또 불고, 네, 더 예리하게 흔들려 하다가 아웃이 되네요.
서브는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서브는. 자, 다시 왔다. 아, 이런 B각, 비켜차기 B각을 해서 B각.
와, 좋네요. 노련.
아, 완전
네, 이명숙 선수 노련합니다.
비켜쳤어요. 비켜쳤는데 B각이 아주 제대로 들어갔네요.
네, 항상 상위권에 맴돌다 보니까 저런 기술을 잘 구사하네요. 네.
잡았어, 잡았어. 자, 자, 이거. 야, 페인트. 오!
와우! 초인적인 능력이 발휘됩니다. 류경숙.
다시, 다시 페인트.
김페인트, 오, 리시브 이뻤죠?
아우, 야.
자, 만드나요?
이거 먹어요.
만드나요? 못 들었어요. 아, 월평댁. 네. 대전 월평, 우리 우수비 잘합니다. 페인트로 득점을 올리네요.
야,
12대 10.
와.
아, 정말 끈끈합니다.
이 페인트 참 남자들의 전유물인데 여성분도 저렇게 참 멋진 페인트를 하네요. 야.
정말 멋집니다. 류경숙. 류경숙.
자, 12대 10. 아, 2점 차. 2점 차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거.
네, 공격의 꽃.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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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
족구의 꽃 공격수.
야!
아.
13대 10.
아, 3점. 아, 이거 진짜. 요 한 점이 컸습니다. 3점 차, 3점 차. 아니, 뭐, 3점 차도 제가 아까 14대 10에서 제가 역전을 시켰습니다.
정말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해볼만 해요.
아.
끝까지 집중하면은 됩니다. 돼요. 끝까지 집중, 집중. 자, 이거. 아, 이거, 아하!
야, 오바네요, 오바.
결정적인 수가. <laughs> 야,
예. 13대 11. 오.
너무,
석점으로 벌리면 두 점으로 따라붙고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너무 잘 들어갔다 생각했는데, 아, 그게 오버가 되고 말았습니다.
심판이 칼이십니다.
이야.
네. 네, 공격수는 이제 본인이 찬 걸 아니까 오바 아니지 않냐 한번 어필하고 가죠.
뭐야, 주장을 오시라 그러네. 이거 왜, 다시, 다시, 다시! 야야!
아,
이래, 뒤에서, 아, 좌수비가 약간
게임 포인트.
도와줬어야 되는데, 아, 아쉽습니다. 킬러가 넘어진 상태로 잡기가 좀 안 좋았습니다, 이번에. 아, 자, 14대 11.
헤딩 좋다. 자, 하나 더.
자. 자, 찬스볼 여기가 왔네요. 아우, 잘 올라왔어. 이거 또 A 갑니다. 뭐야, 이거.
와, 노련하네요.
야, 이거 맞았네요. 야, 살짝 맞았어, 살짝.
페인트 맞아요. 맞았어요. 네.
아, 이겼어. 점수가 15대 11.
네, 15대 11.
2대 1로, 2대 1로.
아, 멋진 경기였습니다.
스카이 엔젤레스가 이겼네요.
자, 근접 촬영해주는 센스. 네. 본선입니다. 부평 하늘 대 레이트론. 네, 6대6. 2세트군요. 네, 김순희, 박주경, 강미자. 네, 득점 성공이네요. 7대6 리드 레이트론. 네, 대전에 있는 반도체 회사 레이트론 후원. 네, 전주 하나 선수들로 구성된 레이트론. 네. 네. 인천 부평구에 위치한 하늘팀입니다. 부평하늘. 김경미 우수비도 잘하네요.
리시브, 초 A급 리시버죠, 박주경. 자, 이번에는 어떻게? 와, 무술 A킥, 발코 A킥 성공. 8대6. 상당히 좋습니다. 네, 강미자 선수는 무술을 한 게 분명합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저런 킥이 나오나요? 네, 절대 불가능한 킥이 나오네요. 와, 빠르죠? 네. 순발력 뛰어나네요. 와, 자수비, 예측하고 잘했지만 버거웠습니다. 네, 강미자 선수의 페인트 아주 훌륭하네요. 네, 9대7. 네, 10대7. 아웃이네요. 네, 10대 8, 8대 10. 들어갔죠? 네, 깨끗합니다. 11대 8. 세트 안각이 아주 좋네요. 이번에는 길게 밀어줬죠? 왼발로. 택배 리시브, 세트업 택배 리시브. 와, 상당히 많이 회전하네요.
와우. 이야, 정말 페인트 좋네. 정길진 형님이 저것도 배워야겠다. 강미자 선수의 페인트. 네, 초코바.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 우리가 운동할 때는 이런 초코바가 필요합니다. 촬영하는 저도 당이 떨어지는데 맞습니다.
추울 땐 먹으면 괜찮아.
네, 추울 때 또는 우리가 체력이 좀 떨어졌을 때, 네, 오늘 같은 날 딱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초코바 드세요. 초코바. 강미자 선수의 공격을 정길진 내년 공격수님, 60대부 공격수님도 배워야 합니다. 보세요. 상당합니다. 놀랍니다, 제가. 왼발! 좋다. 와. 우리 단장님, 네, 레이트론 단장님, 김순희 단장님. 아, 초구가 안 좋았네요. 세타는 잘하시는데 수비가 1% 부족하죠. 1%, 2%도 아닙니다. 약간 부족하셔요. 오우. 김경미 부드럽게 잡았네. 파워 안 추가. 와, 좋네. 그 전에 보셨습니까? 긴 페인트를 박주경이 치고 들어오면서 받았어요. 자수비가. 얄밉네요. 그런 게 뚫려줘야지 공격수가 할 맛이 나지. 서브 넣는 선수입니다. 박주경. 와, 긴볼, 따닥볼. 오, 공격수 순발력도 있고 잘하십니다. 네. 아, 초구의 중요성. 아, 버겁죠? 네, 강미자 선수의 공격을 받기에 우리 수비수들 버거워합니다. 게임 포인트입니다. 왼발. 그렇지. 아, 와, 어우. 투지 어린 플레이를 펼쳐보았지만 15대 9로 2세트도 지고 맙니다. 네, 중결 레이트론이 진출하네요. 이상 8강전이었습니다.